안녕하세요, 청년부 여러분. 장한별 목사입니다. 어제 본문과 동일한 시간과 공간적 배경 속에서 오늘 사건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너희가 내 양이 아니라는 발언을 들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죄목은 신성모독, 한낱 인간이 하나님을 자처하는 불경한 일을 저질렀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시편의 구절을 인용하셔서 사람들이 제기한 신성모독의 소지를 반박하시고 예수님 본인은 믿지 못하더라도 예수님이 하신 일들은 믿으라는 말씀을 남기고 자리를 떠나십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으셨던 요단강 근처로 이동하셔서 거기에서 머물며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십니다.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구절의 정확한 출처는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입니다. 문맥에서 봤을 때 이 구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과 법도를 받고 따르며 사람들의 시비를 가렸던 판관들을 하나님께서 신과 같이 권위자의 아들들과 같이 인정해 주신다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자기가 선택한 어떤 특별한 사람을 가리켜 신이라고 인정하고 그렇게 불러주신 것이 전혀 생소한 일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구절을 인용하셔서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에게 반박하셨던 것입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인 구약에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 일을 수행하는 사람들을 신이고 지존자의 아들이라고 하나님께서 표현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뜻을 받은 예수님 본인이 스스로를 신이며 지존자의 아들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이상한 일이냐고. 예수님께서는 성경은 폐할 수 없는 것임을 강조하시면서 이 말씀을 없는 것으로 여기고 자신을 신성 모독죄로 몰아갈 수 있는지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에게 반박하셨습니다. 분명히 성경에 등장하는 구절이고 의미적으로도 예수님의 상황에 맞는 상황이기 때문에 구약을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사람이라면 반박할 수 없는 것이 논리적으로 보았을 때 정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함부로 부르지 않기 위해 성경에서 하나님을 가리키는 단어가 등장할 때마다 그 단어의 원래 발음이 아니라 주인을 뜻하는 아도나이라는 단어로 읽을 정도의 그런 정서를 가지고 있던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것은 논리의 영역이 아니라 감정의 영역에서 반발이 일어나는 문제였습니다.
더불어 예수님께서 그들이 원하는 구원자가 아니라는 말씀을 직전에 들었기 때문에 그 어떤 면을 보더라도 그 자리에 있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편을 들어줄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말씀하십니다. 나를 정말 못 믿겠거든 하다못해 내가 하는 일이라도 보고 믿으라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당시 사람들 앞에서 실행하는 일이라도 제발 믿으라고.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무시당하셨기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아서 반박하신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자신들이 잘못하고 있는 줄 알고 예수님께 돌아오도록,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가 마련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기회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 이런 번잡한 논쟁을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사는 확실히 우리와는 다릅니다. 눈앞의 유대 백성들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마음의 소원은 무엇인지를 놓고 예수님과 다투려 할 때조차 예수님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인간 존재의 근본적인 결핍을 채워주시는 것에 관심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관심과는 전혀 다르게 또는 우리의 관심과는 정반대로 움직이신다는 느낌을 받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리고 예수님께서 순종하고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인간 존재의 순간적 갈증과 허기가 아니라 영원한 갈증과 허기를 채워주시는 것을 더 중요한 일로 여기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는 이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에 공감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관심 덕분에 영원한 생명의 존재를 알고 누릴 수 있게 된 우리의 처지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순간적으로 다가오는 결핍의 문제에서 잠깐은 좌절하더라도 영원히 좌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 안에서 움직이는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가 영원히 쓰러져 있지 않도록 우리를 반드시 일으켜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매일 살아나는 기쁨을 깨닫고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